네, 지금부터는 민테, 몬테소리의 민감기 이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몬테소리는 이탈리아 안코나주 키아발, 키아라발레에서 태어났다라고 되어 있고요. 유복, 유복한 가정에서 무남 동료로 자랐다고 해요. 그래서 평소 흥미를 가졌던 기술학교에 진학하였고, 이 다음에는 이탈리아에서 처, 최초로 의대에 입학하였고, 많은 수업에서 여성이란 이유로 차별을 받았지만 결국은 의과대학을 좋은 졸업, 그 성적으로 졸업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육 년 베를린에서 개최된 국제여성권리대회에서 이탈리아 특사로 파견되어서 여성의 사회적 지위와 임금 그리고 남녀평등 문제에 대해서 어, 높은, 강도 높은 연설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연설은 많은 사람으로부터 당시에 주목을 받았고 유럽에서 많은 여성의 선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가 전해져 있고요. 사회적, 학문적인 측면에서 유럽 여성들의 사회적 지위, 지위에 대해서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타, 그녀가 이탈리아 최초의 여의사가 되었다는 것을, 어, 의미하는 것보다 이제 전문적 지식을 가진 여성으로서 십구 세기 말 이탈리아 여성을 대표하는 선구자가 되었다라는 의미도 되겠죠. 자, 그녀가 쓴 저서로는 몬테소리 교육법, 가정에서의 어린이, 어린이의 비밀, 어린이의 정신, 흡수하는 마음, 뭐 등등 몬테소리의 어린이 발견 등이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유-, 유아 교육을 하거나 보육에 관련된 공부를 한다면 이 마리아 몬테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고 할 수는 없는데요. 오늘 그 많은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고 이 중 몬테소리의 민감기 이론에 대한 부분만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몬테소리는 자연주의자였던 루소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루소와 마찬가지로 그녀도 아동은 성, 성인과는 다르게 생각하고 배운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성숙적 자극을 통해서 발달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았어요. 아까 봤던 게젤은 이미 유전을 통해서 정해져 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서-, 자신의 유아 자신의 성숙적 자극을 통해서 발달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았, 보았, 보았다는 부분이 조금 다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몬테소리 이론의 주요 요소 중에 민감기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결정적 시기와 매우 비슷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민감기는 다시 말해서 발달 과정에서 특정한 능력 그리고 기술을 발달시킬 수 있는 준비가 가장 잘 이루어져 있는 시기를 우리는 민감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감기는 유전적으로 프로그램된 기관으로서 아이는 특별히 이 기간에 어떤 과제를 숙달하고자 노력하고 또 그것을 숙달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민감기는 오랫동안 지속되지는 않아요. 어떤 특정한 학습에 대한 민감기가 일어난 다음에는 그 학습을 어렵지 아니하게 하고 쉽게 하는 민감기는 다시 일어나지는 않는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민감기에 일정한 능력을 얻어내지 못한다면 그 능력의 발달 기회는 영원히 지나가 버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즉 그 민감기가 그렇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인간이 가진 민감기를 어떻게 나눠 놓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궁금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살펴보면 총 다섯 가지의 민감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질서의 민감기라고 이야기했어요. 생후 삼 년 동안 나타나는 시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영유아는 질서에 대한 강한 욕구를 지닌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게 되자마자 아기들은 물건을 제자리에 놓기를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책 또는 펜이 제자리에 놓여 있지 않으면 반드시 아동들은 그것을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라고 하면서 스스로 움직일 수 없을 때조차 물건이 제자리에 놓여 있지 않으면 아이들이 동요한다라고 보았고, 성인에게 질서는 외부적인 즐거움을 제공해 주는 것이지만 아이들한테 이 질서는 굉장히 본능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생후 태어나서 삼 년 동안 나타나는 시기를 질서의 민감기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은 디테일, 세부 사항의 민감기라고 되어 있어요. 자, 질서의 민감기가 민감기 뭐 그 사후, 그 뒤에 또 생후 일, 이 년 사이에 그 시기와 좀 비슷하거나 또는 그 사이 중간이거나 또는 그 이후 생후 일, 이 년 사이의 영아는 작고 세부사항의 주의를 고정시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영아는 우리 눈에 잘 띄지 않은 작은 곤충을 발견해요. 그리고 사진을 보여주면 우리가 보여주는 그 중요한 것들은 아니고 자신이 그 본 작은 것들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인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세부사항의 민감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양손 사용의 민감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생후 십팔 개월에서 삼 년 사이에 영유아는 끊임없이 물건을 쥐려고 합니다. 특히 그들은 열고 닫고 그릇 속에 물건을 넣고 꺼내고 넣고 떼우고 꺼내고 다시 채우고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주, 좋아하죠. 그 다음 이 년 동안에는 그들의 동작과 촉감을 다듬게 되고요. 어, 뭐 이런 것들, 양손을 사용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양손 사용 민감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사 세 유아는 눈을 감고 손으로 물건을 만져서 그것을 알아맞히는 게임을 하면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어, 설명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걷기의 민감기예요. 생후 일, 이 년 사이에 나타나는 시기죠. 몬테소리는 영아가 걷는 법을 배우는 것은 자신이 스스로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에서 스스로 무언가를 잘 할 수 있는 능동적인 존재로 전이되는 제이의 탄생이라고 말했대요. 얼마나 중요한 단계인가요?
그래서 영아들은 억제할 수 없는 충동에 의해 걷기를 계속 시도하게 되고 걷는 법을 배움으로써 스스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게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걷기의 민감기라고 하는 것. 자, 다음에 언어의 민감기입니다. 언어 획득과 관련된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아이가 언어를 익히는 복잡한 과정을 학습하는 바로 그 속도입니다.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단지 단어와 그것의 의미뿐만 아니라 사실은 문법도 익혀야 하죠. 그런데 문법 안에 들어있는 규칙들이 너무나 어렵고 추상적이어서 사람들이 사실은 언어를 배우는 걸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아이는 규칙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도 그 규칙을 금방 숙달하게 되죠. 그래서 두 가지 언어에 동시에 노출된다 하더라도 아동들은 두 가지 언어를 모두 숙달하는데 훨씬 더 쉽죠. 근데 성인은 외국어를 배울 때 의식적으로 노력하면서 매우 힘들게 배우지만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부분들을 볼 때 언어의 민감기라는 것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몬테소리는 언어의 획득은 타고난 성숙적 요인으로 지배되기 때문에 아이는 어느 곳에서 성장하든지 어, 같은 단계를 거쳐 언어가 발달한다고 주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민감기라는 것이 그, 어, 그 어느 특정한 순간들이 있고 그것을 숙달을 잘 할 수 있는 어떤 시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걸 질서의 민감기, 세부사항 민감기, 양손 사용 민감기, 걷기의 민감기, 그리고 언어의 민감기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몬테소리 하면 교구라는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교구라는 것이 아동 중심의 교육 환경을 생각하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자, 몬테소리는 아동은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환경으로부터 생활에 필요한 매우 중요한 기술을 습득한다고 믿었대요. 그래서 아동으로 하여금 질서를 배울 수 있게끔 아동의 환경을 아름답고 질서정연하게 조성해야 된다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또한 아동은 감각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학습할 수 있다고 믿었기에 교사는 아동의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등을 자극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책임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아동의 감각 경험을 자극할 수 있는 예가 무엇이 있냐면 아동의 작은 신체에 적합, 적합한 책상과 걸상, 아동의 작은 손에 어울리는 도구를 제공해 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도구가 어떤 것이어야 되냐, 환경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야 되냐면 첫 번째, 실제 사용이 가능한 진짜 도구를 제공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몬테소리는 아동의 신체에 적합한 교구의 크기가 매우 중요했다고 강조했어요. 이탈리아에, 이탈리아에서 몬테소리가 학교가 처음 문을 열었을 때 아동에게 맞는 크기의 교구를 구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녀는 아동의 신체에 적합한 여러 가지 교구 제작을 착수하게 되었고, 심지어 아동의 작은 발에 맞추어 계단도 주문 제작했다라고 합니다. 비록 크기는 작지만 이 교구들은 아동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고, 많은 학교에서 아동이 다치는 것을 염려해서 가위나 칼에 날을 무디게 만들어 사용하기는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다면 아동들은 잘 드-, 들지 않는 칼이나 가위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되겠죠. 어, 이러한 부분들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중요했던 것은 아동들을 직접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고 아동들이 직접 만지고 그것이 실제 사용한, 실제 사용이 가능한 도구를 제공하는 것이다. 음, 그것을 강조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몬테소리는 아동들에게 맞는 책상과 걸상 그리고 계단부터 제작 주문을 하, 하였다라는 하는 부분까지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손쉽게 교구를 이용하기입니다. 몬테소리는 아동이 교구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고 주장했어요. 왜냐하면 감각을 통해서 자신을 자극하는 거니까. 선반을 낮게 만들어서 아동으로 하여금 자신이 필요로 하는 것은 교사의 도움 없이 스스로 꺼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교사는 때때로 교구를 아이들 손이 도, 닿는 곳에 두면 아이들이 그것을 이리저리 어지러 놓을까봐 어, 종종 우려할 때도 있는데요. 교사의 이러한 우려에 대해서 몬테소리는 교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원래 사진이나 그림 또는 글씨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표시를 해두면 아동은 교구를 가져다 쓰고 사용하고 나서 원래 있던 자리에 도로 갖다 놓는다 라고 주장했다고 해요. 우리 민감기에서 봤을 때도 아동들이 그런 질서적인 것을 본능적으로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쉽게 교구를 사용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 그리고 도와줘야 되는 부분까지 어, 정, 그 몬테소리 여사가 주장한 부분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질서정연하고 아름다운 환경의 조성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몬테소리는 아동을 위해 아름답고 질서정연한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아름다운 환경을 조성하고 그 조, 그러한 환경으로부터 아동의 미적 감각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주는 것, 그리고 아름, 예쁘게 핀 꽃을 교탁 위에 올려둔다는 것, 그리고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창문을 열어주는 것, 아동이 그린 그림을 예쁜 색종이로 테두리를 만들어 벽에 걸어두는 것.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을 조성하여서 아동의 감각을 자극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런 환경의 조성이 교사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몬테소리 여사가 주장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 인간은 인간이 그 발달을 하는데 민감기라는 것이 반드시 있고 이 발, 민감기라는 것은 결정적 시기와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발달 과정에서 특정 능력이나 기술을 발달시킬 수 있는 준비가 가장 잘 되어 있는 그 시기, 그 시기는 총 다섯 가지로 지금 구분이 되어 있죠. 질서의 민감기, 세부사항의 민감기, 양손사용의 민감기, 걷기의 민감기, 언어의 민감기 등등으로 정, 이 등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 민감기는 오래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특정한 학습에 대한 민감기가 일어난 다음에는 어, 그 학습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만, 그런데 그 시기를 놓쳐서 그 능력을 얻지 못하면 그 능력의 발달 기회는 그냥 지나가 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아동, 아동은 의식적인 노력 없이 환경으로부터 생활에 필요한 매우 중요한 기술들을 습득한다고 믿었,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동에게 중요, 환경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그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아동 중심의 환경을 만들어야 되고, 이를 위해서는 교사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등을 자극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라고 주장을 했죠. 그래서 실제 사용이 가능한 진짜 도구를 제공하는 것, 손쉽게 교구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거기에 대한 안내까지 몬테소리 여사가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질서정연하고 아름다운 환경 조성을 통해서 아동들의 미적 감각을 자극할 수 있기에 음악을 들려주거나 꽃을, 꽃을 교실에 배치하거나 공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두거나 그린 그림을 예쁘게 어, 만들어서 벽에 걸어두는 등의 어떤 아름다운 환경을 조성하는 것까지 강조하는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두 가지의 이론을 살펴봤어요. 게젤의 성숙이론과 몬테소리의 민감기 이론 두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본 내용만으로도 사실은 내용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특히 시험과 관련해서는 문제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까지의 내용을 스스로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에 나오는 정신역동 이론을 하실 때는 조금 더 바짝 정신을 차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신역동 이론으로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